예수님 나의 예수님, 어둠의 중심 되시네. 무너진 내 삶을 세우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사랑의 중심 되시네. 반복된 모든 죄 덮으신 주님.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방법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버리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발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36절로 50절까지, 36절에서 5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나온 두 방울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이 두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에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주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사랑함이 강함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함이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함을 받나.
같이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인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우리가 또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찬양 속에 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찬양을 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신을 섬깁니다. 이제 신이라고 하죠. 우리는 그걸 우리 식으로 이제 부르는 거고, 그러니까 신을 섬깁니다. 그 세상은, 이 세상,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오늘도 여러분 세상에 살잖아요. 이 세상은 그 신이 누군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모두가 신을 섬기거든요. 신을 믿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보통 이제 섬긴다라고 하는 거지만, 그러니까 인류 역사 속에 신을 부정한 때가 없었습니다. 네? 인류 역사는 그래서 종교 역사라고 말하고 지금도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여러분이 사는 이 세상은 신의 현현인 거예요. 즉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는 그 신의 나타남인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 보면 마음이 평안합니까? 아니면 마음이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지금도 어느 때보다도 사실은 세상은 불안불안해요. 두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이 땅에 멀리 있다고 해서 평안하다는 것은 사실 조금만 눈만 돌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바로 북녘 땅과 대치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더군다나 지금 21세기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또 중동 전쟁이 공교롭게 다 종교와 연관이 되어 있어요. 공교롭게도. 더군다나 러시아는 우리 교회입니다. 동방정교회예요. 캐톨릭 서방교회라고 하죠. 교회와 교회와의 사실은 전쟁인 거거든요.
이스라엘은 또 어떻습니까? 더 나가서 이스라엘은 누가 봐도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인데 또 지금 계속 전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동방교회나 서방교회나 다 같은 뿌리입니다. 사실은. 동방교회, 동방정교회랑 동방정통교회라 그 말이에요. 동방교회는 서방교회를 이단이라고 그러고 서방교회 카톨릭은 동방교회를 이단이라고 그래요. 서로. 교회가 서로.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뭐 설명하지 않아도 세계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뭐냐 그 말이에요. 사람이 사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들의 믿음의 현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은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신념이라고 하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나타난 모습은 그 사람 믿음의 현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신을 섬긴단 말이에요. 신. 어디 가나 하여튼. 뭐 오랜 옛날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어떤 신이라고 하는 다 통일됩니다. 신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 신의 모습이 이 세상이라면 여러분 그 신을 여러분 믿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신에 대해서 여러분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믿음으로 산단 말이에요. 그 믿음이 뭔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 믿음은 여러분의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요. 그게 세상 만물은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도 여러분의 믿는 바의 현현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보며 혼란스럽고 불안하단 말이에요. 과연 우리가 믿는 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맞는 걸까요? 그리 성경을 보지 않아도, 물론 봐야 하겠지만, 정말로 이 세상, 지금 동방교회, 서방교회 전쟁하고 있고 이스라엘에 전쟁하고 있고, 과연 그들은 다 자기들 믿는
뭐 이슬람도 알라라고 하죠. 자기는 하나님 믿음으로 싸웁니다.
여러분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요, 여러분들 나갈 때는 여러분 각자 신념으로 살거든요. 믿음으로 삽니다, 그거를. 내가 어렸을 때 보고 배운 그 신념이 되거든요. 여러분 자아죠, 자아. 여러분 자아라는 것은 여러분 신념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도 보고 듣고 배우고 하는 경험들이 다 내 자아를 똘똘 뭉치게 만들어서 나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복잡하고 여러분의 마음에 그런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인가요? 여러분에게 불안불안하게 하고 걱정스럽게 만들고, 그러면 여러분의 믿는 바가 그분이라는 건데 그분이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맞느냐라는 거예요. 평안하십시다. 예수님은 평안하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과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하나님은 평안이에요. 이거는 배워서가 아니고 그냥 본성이에요, 본성. 근데 왜 세상에 지고한 학자들이나 신학이나 대단한 그러한 뭐 율법주의자, 율법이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은 왜 폭력을 행사하고 무력을 행하고 왜 전쟁을 하죠? 배움이 없고 학문이 없는 자들은 평안을 요구하는데 하나님은 누구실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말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왜 오셔야 했을까요? 예수님이 오셔야 하는 이유는 결국 참 하나님이 누군지를 보여주고 싶은 거거든요. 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향유, 이 죄인이라고 취급받는 이 여인과 바리새인들, 예수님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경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거기에 하나님의 종들을 계속 보냈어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다. 계속 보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이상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방인들과 담을 치고 자기들은 선민이라고 하는 이 우월식 의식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차별하고 짐승 취급하고, 지금도 저들은 그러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러라고 하나님을 이들을 택했습니까? 그러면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겠습니까? 죽어도 안 믿어요, 저는. 하나님이 차별하라고 택한 겁니까? 여러분이 만일에 우리 똑같거든요. 차별한다면 여러분도 이스라엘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 하나님 저는 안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계는 굉장히 차별과 이런 뭡니까? 양극화 계속 가고 있죠. 근데 그 기저에 기독교가 있어요. 과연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여기 바리새인이 나오죠. 바리새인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율법, 대부분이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하는 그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 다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들에 비하면 저들은 거의 하나님 격인 거예요. 저들을 말씀을 가르치고 대제사장으로서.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나오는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부류. 항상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지키며 사니까. 근데 그런 사회가 어떻게 만들어놨어요? 하나님을 가장 잘한다고 자부하는 그들이 만든 사회. 오늘 한 여인, 이 여인을 죄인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그 당시에 하나님의 무리라고 하는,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바리새인들, 그들은 이 여인을 어떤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까? 이는 죄인인데, 그래서 밥 먹다가 물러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거룩해야 되거든요. 그들은 거룩한 무리예요. 여인과 접촉한다는 것은 자기도 더러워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식사원 자리에 여인이 들어왔는데 쟤는 죄인인데 라고 하는 그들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막 흡족하고 물러섰을 거예요. 자기들은 거룩해야 되니까. 그런 바리새인들이 소개하는 하나님이 누구겠습니까? 아, 죄인과는 절대로 가까이 하지 않는 하나님. 그 죄인을 용서치 않는 하나님. 율법을 어기면은 가차없이 무자비하게 처벌하는 그런 하나님. 그게 유대사의 율법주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나타난 것은 그들은 하나님을 그들이 믿는 말을 얘기해 주니까 그들의 믿는 바 하나님이 누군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단적으로 연약한 여인, 그 뭔 죄를 지을지 모르겠지만 죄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그 여인을 도외시하고 차별하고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이 와서 막 비벼댑니다. 괜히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인이 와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예수님 발에 머리카락을 풀어서 발을 닦고 향유를 붓고 입 맞추고, 이건 손을 댄다는 거예요. 접촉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이 여인이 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멀리 떨어져야 돼요. 왜요? 접촉하면 같이 부정한 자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가만히 계십니다. 그녀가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마지막에 가서. 바리새인들은 이제 예수님도 그렇게 대한 거죠. 저가 선지자였으면 저 여자가 죄인인 걸 알 건데, 이렇게 속으로 수군거리죠. 예수님은 이 여인이 하도록 다 내버려둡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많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말을 해요. 그리고 나서 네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평안히 가라. 바리새인들이 있는 그곳에 이 여인이 왔을 때 얼마나 불안불안했을까요? 두렵고. 네. 바리새인들이 그 여인을 정죄했거든요. 바리새인들이 주장하는 사회 속에 이 여인은 종교에 대해서 죄인이라고 낙인을 찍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여인이 바리새인 있는 곳에, 바리새인이 식사하는 곳에 그것도 옵니다. 만일에 예수님이 없었으면 오지도 않았겠죠. 바리새인을 봤다면 그 여인은 머리도 눈도 못 들고 그냥 불안해하고 또 어떠한 처벌을 할까 그랬겠죠. 근데 이는 예수님이 계신 걸 봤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뒤에서 진짜로 할 수 있는 여인으로서 모든 걸 다 쏟아낸 거예요. 네. 머리카락이라는 것은 여인의 자존심이거든요. 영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게 아니고 향유를 발에 부어요. 발에. 하나님이 누구신가요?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누군가요? 네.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랬고 자부한 사람이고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안다 생각했고, 그래서 항상 율법을 자랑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대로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오해한 겁니다. 여러분, 세계가 이렇게 전쟁과 그것도 교회라고 하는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전쟁과 폭력과 무력을 행하는 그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장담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걸 봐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향하여서 죄 사함을 받았다. 평안히 가라. 여러분, 이 죄 사함은 하나님의 용어입니다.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만이 죄 용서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당신이 사람인데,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쓰는 말을 하시는 겁니다. 그 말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렛 예수, 바리새인들이 무시하는 예수인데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진짜 여기서 보여주고 싶은 거는 바리새인들이 보여준 하나님은 아니다. 그들은 죄인을 정죄하고 죄인을 율법으로 올가매고 사람들을 종노릇하게 만들고 의식이나 여러 가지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아니야. 그래서 오셔가지고 하나님이 쓰는 말을 하는 겁니다. 죄의 사함을 받았다. 평안히 가라. 이건 예수님 스스로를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닙니다. 너무나 답답한 거예요. 왜요? 여러분도 살면서 내가 어렸을 때부터 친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가 어떤 사람들에게 모함을 받아요. 오해를 받고 그러면 내가 이 친구를 어렸을 때부터 보고 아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아니야, 이 친구는 그런 친구 아니야. 내가 아는데. 그런 거 아닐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을 안다 그래요. 하나님과 함께 있다 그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수 안에, 예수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었다 그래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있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상한 하나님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상숭배로 이스라엘을 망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야. 내가 말하고자 하나님은 아니야. 너희들은 이상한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는데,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난데, 그래서 그 예수님을 이 답답한 시국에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려주러 오셨어요. 근데 대부분이 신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지 않아요. 이 바리새인들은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들은 자기들의 율법, 자기의 종교의식 하나 틀리면 난리가 납니다. 자기들이 짜놓은 순서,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규율, 종교적 의식, 이런 것도 하나 막 순서 틀리면 막 난리가 나요. 여러분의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뭐 하나 틀릴까 봐 막 걱정, 걱정, 불안불안하고 삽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의 접촉을 하고 자기 뭡니까? 머리카락 풀어서 만지고 하는 거 같이 만졌다는 뭡니까? 하나 됐다는 뜻이에요. 주님은 이 여인에게 하나님 누군지를 알려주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라 그래서 우리를 처벌하거나 우리를 버리시는 완고하고 옹색하고 참으로 경직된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아요. 한 번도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준 겁니다. 십자가에 죽이셔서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속한 겁니다. 누가? 아버지 하나님이. 그러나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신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잘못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매우 엄한 사람이라고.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이 여인을 향하여서 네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바리새인들과 같이 우월의식에 쌓입니다. 율법의 의를 이룰 수 있는 것처럼 마치 자기가 사람들이 정해놓은 규칙과 규율을 지키면 마치 자기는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누가 의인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누가 선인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과연 누가 설 수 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선한 이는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죄인이 죄인을 정죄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우리의 삶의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관점이 잘못되면 다 틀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거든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신 분이거든요. 그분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이 여인처럼 하나님을 안다면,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을 진짜로 아는 사람이라면 이 여인과 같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그 여인을 물리치지 않습니다. 부정하다고 멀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말 회개하고 회심하는 그 사람에게 주님은 찾아가 주셔서 그를 다시 회복하시고 그에게 평안을 선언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신의 현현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믿는 바의 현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아무리 부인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믿는 바의 형상입니다. 여러분의 언행심사는 여러분이 아니고 여러분이 믿는 바의 신의 현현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은 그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겁니다. 네 죄를 사했다. 평안히 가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입술에 나와야 할 말씀은 이 바로 하나님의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을 우리 입술에 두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의 입술에서는 죽은 자를 살려내고 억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속박 가운데 있는 자를 해방시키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진짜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알기를 늘 애쓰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여러분 인생 속에 하나님 나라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